무한한 힘. 긍지 높은 우리 야만 용사들은 위협적인 전장의 함성을 내지르고 강력한 일격으로 대지를 뒤흔들지. 성역 최고의 야만 용사가 될 수 있게 강력한 빌드들을 소개해주겠네. 영상에 담지 못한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을 확인하게나. 그럼 시작하겠네. 아직 성역에 적응하는 중인 초보 야만 용사라면 비교적 세팅이 쉬운 지각변동 빌드를 추천하지. 지각변동 빌드는 분노 수급이 부족한 레벨업 단계 초반에도 유용한 빌드라네. 단 한 번의 공격으로도 지역의 악마들을 쓰러뜨릴 수 있는 강력한 빌드지. 하회자르와 스코스글렌의 세 가지 던전을 완료하면 얻을 수 있는 위상들을 각인해 바로 시작할 수 있지. 야만 용사는 직업의 고유한 특성으로 여러 가지 무기를 다룰 수 있다네. 이를 통해 발동시킬 수 있는 대지격퇴자의 위상을 각인해보게나. 또한 걸어다니는 무기고를 활성화해 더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가차없는 무기 전문가의 위상도 활용하면 더욱 좋겠지. 또한 공격 속도가 빠른 광분 기술을 활용해 핵심 기술의 피해를 증가시킬 수 있는 기대하는 자의 위상까지 각인한다면 지각 변동 빌드로 레벨업 과정을 편히 즐길 수 있을 걸세. 확장팩에서 새롭게 추가된 룬 시스템이 아직 어렵다면 일단 다음의 조합을 추천하네. 첫 번째 조합으로는 시르와 잔을 활용해 정신 집중이 아닌 기술을 시전해서 확정적으로 기술의 제압 효과를 얻어보게나. 지각 변동이 제압 효과를 얻으면 강력한 피해를 줄 수 있으니 말일세. 두 번째 조합은 바크와 테크를 추천하네. 그저 이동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피해를 주는 지진을 활성화할 수 있으니 말이야. 룬 조합을 제외한 방어구에는 루비 보석을 장착해 힘 능력치를 올려주게나. 그리고 무기에 남는 보석 칸에는 모두 사파이어 보석을 장착해 쥐약 피해를 올려주면 좋겠군. 마지막으로 장신구에는 해골과 다이아몬드를 적절히 분배해 부족한 방어도와 저항을 올려주도록 하지. 항상 현재 세계 난이도에 맞게 방어도는 천, 저항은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맞춰주면 된다네. 야만 용사의 직업 특성인 무기 전문성을 통해 모든 공격에 특정 무기를 사용할 때 적용되는 무기 전문성 효과를 얻을 수 있다네. 레벨업 과정에서는 무기 기획 칸에 한손 둔기를 선택해 기절한 적에게 주는 피해를 증가시켜보도록 하지.
광분을 사용하면서 분노를 수급하고 지각 변동을 통해 악마 무리를 퇴치하게나. 또한 발구르기로 주변의 악마들을 기절시킨 뒤 강력한 투척으로 대지격퇴자의 위상을 발동시켜 확정적인 제압효과 피해를 발동시키게. 제압효과와 관련된 위상인 갈라진 땅의 위상과 피종기의 위상을 활용한다면 더욱 강력한 제압효과를 확정적으로 발동시킬 수 있을 걸세. 위험한 상황에서는 철갑 피부로 받는 피해량을 방지하여 생존하게나. 지각변동 빌드를 활용해 레벨업 과정에서 다양한 고유 아이템과 각종 위상을 획득했다면 서서히 다음 빌드로 넘어갈 준비를 하지. 야만용사라면 모름지기 모든 것을 파괴하면서 즐거움을 느끼는 법이지. 그 즐거움을 극한으로 느낄 수 있는 빌드를 소개해주지. 바로 도약지진 빌드라네. 이 빌드는 불카토스의 위상, 거인의 발걸음의 위상, 매서운 바람의 위상과 테크룬이 반드시 필요하다네. 위상과 장비를 소개하기 전에 몇몇 유용한 장비 속성을 소개해주겠네. 높은 극대화 확률은 당연하고 지진이나 먼지 돌풍과 관련된 속성들을 챙겨주면 좋다네. 또한 근거리 적에게 주는 피해 속성과 광폭화시 피해 증가 속성도 매우 유용하지. 양손 무기에는 지진의 위상과 흉악한 위상을 각인하고 한손 무기에는 응보의 위상과 저주받은 손길의 위상을 각인해주게나. 장신구의 위상도 정말 중요하지. 목걸이에 높은 수치의 매서운 바람의 위상을 각인하는 것이 빌드의 힘에 큰 영향이 있다네. 반지에는 거인의 발걸음의 위상과 곰혈족 광전사의 위상을 각인하면 된다네. 방어구도 알려주도록 하지. 머리에 요지부동하는 광전사의 위상, 가슴에는 돌격전차의 위상, 장갑에 원소의 위상, 바지에 불카토스의 위상, 마지막으로 신발에는 충격타의 위상을 각인하게나. 사냥을 거듭하면서 각 부위를 고유 장비나 신화 고유 장비로 업그레이드하면 된다네. 도약지진 빌드에서는 룬을 양손 무기에 조합해줘야 한다네. 첫 번째 룬 조합은 율과 와트를 조합하여 흉측한 노화를 발동시키도록 하지. 적의 체력이 낮아지면 처형이 되기 때문에 더욱 빠른 사냥이 가능해진다네. 두 번째 룬 조합은 졸과 테크를 조합하면 된다네. 첫 번째 조합으로 인해 흉측한 노화가 발동할 때마다 지진이 발동하기 때문에 피해량이 엄청나게 증가할 걸세. 보석을 잊을 뻔했군. 한손 무기에는 에메랄드를 통해 극대화 피해를 챙겨주고 방어구에는 루비를 통해 힘을 늘려보게나. 야만용사는 방어도가 부족할 일은 거의 없으니 장신구에는 다이아몬드를 통해 모든 저항을 챙겨주는 게 가장 좋겠군.
이 빌드의 운용법은 정말 간단하다네. 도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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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으아! 잊지 말고 외침을 지르면 끝이라네. 적들이 너무 떨어져 있다면 강철 소나기를 사용해 모아주면 조금은 편하겠군. 선조의 귀환은 정예적이나 우두머리 전투 등에 사용해주는 게 가장 좋을 걸세. 이제 보관함에 점점 고유 장비나 신화 고유 장비가 쌓이고 있다고? 그렇다면 투척 야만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겠군. 강력한 투척은 확장팩 증오의 그릇에서 추가된 신규 기술로 이름 그대로 정말 강력하다네. 화끈하게 악마들을 쓸어버리고 싶다면 바로 따라해보게나. 빌드 운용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장비는 세 번째 칼날이라네. 이 빌드를 제대로 운용하려면 상당히 높은 수치의 각종 속성들이 필요하다네. 많은 시간을 담금질과 명품화에 할애해야 할 걸세. 매우 높은 극대화 확률은 물론이고 강력한 투척 파동 크기와 공격 속도, 광폭화 시 피해 증가, 매우 높은 제압 피해 증가 등이 필요하지. 전설 장비 위주로도 운용은 가능하지만 오늘은 이 빌드의 끝을 알려주겠네. 양손 무기에는 초인적인 광경의 위상과 무한한 분노의 위상을 높은 수치로 준비해서 각인하게나. 한손 무기 한쪽은 필수 장비인 세 번째 칼날을, 반대쪽에는 괴멸자를 착용하는 게 좋겠군. 목걸이에는 내면의 고요의 위상, 반지 하나는 검은 달인 위상을 각인하고 남은 한쪽은 별 없는 하늘의 반지를 장착하게나. 방어구에는 영벌의 후예, 거짓된 죽음의 수의, 아리앗의 자세, 엔의 축복을 착용하고 장갑에는 분노관리의 위상을 각인하게나. 이 빌드에서 룬은 양손 무기에 장착하는 게 좋다네. 먼저 리트와 라크를 조합하여 도전의 외침이 발동되게 하지. 그러면 기술바에서 도전의 외침을 뺄 수 있다네. 그리고 포크와 자를 조합하여 최대 생명력을 늘리도록 하지. 생존력에 도움을 주는 것에 더해서 제압 피해도 증가시킬 수 있다네. 보석은 간단하지. 한손 무기와 방어구에는 루비를 장착하고 장신구에는 부족한 방어도나 저항을 보충하기 위해 해골과 다이아몬드 중 택하게나. 빌드 운용법을 알려주겠네. 두 번 설명하지 않을 테니 한 번에 알아듣게나.
일단 집결의 함성은 항상 유지해줘야 한다네. N의 축복을 착용하고 있다면 알아서 자동으로 사용할 테니 가끔씩 재사용 대기 시간을 확인하고 눌러주게나. 악마놈들을 만나면 강철 소나기를 사용해 예쁘게 모아주게나. 그러고 나서 후려치기로 공격을 시작하고 이후 후려치기와 강력한 투척을 번갈아 사용하게나. 후려치기가 네 명의 적에게 극대화 피해를 주면 다음 강력한 투척과 그 파동은 반드시 제압 효과로 적중한다네. 다만 이게 가능해지려면 담금질을 통해 무기에 후려치기에 가르기 피해 증가 속성이 있어야 한다네. 선조의 귀환은 정예적이나 우두머리 전투 등과 같이 어려운 전투에서 사용하도록 하게나. 혹은 분노가 부족할 때 사용해도 좋다네. 돌진은 군중 제어에 걸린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 사용하거나 악마들을 공격하기 좋은 위치로 이동하기 위해 사용해주면 좋겠군. 우두머리 전투에서는 단일 대상이므로 후려치기 네 번에 한 번씩 강력한 투척을 사용해주면 된다네. 그러나 파동 피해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한 번씩 번갈아가며 사용할 수도 있다네. 이건 자네의 현재 속성에 따라 무엇이 좋은지 다르니 직접 시험해보게나. 강대한 야만용사의 힘을 느껴보니 어떠한가? 직접 해보고 싶어지지 않나? 더 늦기 전에 시작하는 것이 좋을 걸세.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게나. 다음 편은 어디 보자. 흠, 이 친구로군. 다음 편도 기대할 만할 걸세. 그럼 다시 성역에서 보도록 하지.